네, 안녕하세요. 슈퍼동학개미 최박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이오플로우입니다. 십이월 삼십일 이오플로우 주주 여러분들께서 가장 궁금해한 것은 두 가지일 겁니다. 첫 번째, 물타기를 어디에서 정확하게 해야 될 것인가. 그 다음 두 번째, 이 물타기 성공했을 때 반등 때 원금으로 탈출할 것인가 또는 수익으로 나올 것인가 정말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그 답을 제 개인 소통방에 적어놨습니다. 첫 번째, 이오플로우가 단기적인 반등으로서 십이월 이십칠일 시간의 단일가 기준 삼천백삼십오 원 출발입니다. 일 차 목표가를 달성한 걸로 보고 있고 삼천삼백십오 원입니다. 오 퍼센트 단타거리 알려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 차, 삼 차, 사 차를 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자 단기 한 시간 봉으로 분석해 봤을 때 채널형 하단으로서 삼천 원은 매집구간이 맞는 것을 포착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삼 다시 이와 삼 다시 삼을 제가 해드릴 텐데 지금부터 그 원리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평행 채널 이탈 전략으로서 이 바닥시고는 트랙과 우린 일종 이걸 개미털기라고 합니다. 그 다음 평행 채널 공략법, 그 다음에 엘리어트 파동 이론의 상승 이론과 하락 이론, 마지막으로 자 bearish shark 패턴을 통해서 여기 보이는 목표가와 이 대응 전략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혹시라도 제 말이 어려운 주주 여러분께서는 괜찮습니다. 자, 상단의 번호가 있습니다. 공일공 사공일공 삼육육삼으로 문자로 두 글자 이오라고 보내주세요. 여러분께서 가장 갈망하시는 게 이거 아니겠습니까? 매수가 얼마, 매도가 얼마, 실시간 대응, 이 삼 단계를 제 개인 소통방에서는 매일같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꼭 여러분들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탈출하시길 바라며 지금부터 이오플로우 폭등 외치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거 설명할 겁니다. 자, 평행 채널 공략법을 해서 현재 주가는 고점과 저점 그대로 이었을 때 일정하게 주가의 길을 형성하면서 상단을 찢었기 때문에 하단을 갔고 다시 하단을 갔기 때문에 상단을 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 가격은 구천 원부터 만 원 사이로 보이고 있고, 이것은 제가 소통방에 자세한 가격을 적어놨고 가게 되면은 실제, 실제로 대응시켜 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채널 공략법으로 봤을 때 정확하게 지금 상단이 닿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저점과 저점을 그었더니 자, 정확하게 주가의 길이 보이고 있죠. 자, 이제 이오플로우는 상단 하단 상단 하단을 반복적으로 가면서 이제 원리적으로 이천육백구십 원의 저점이 나왔기 때문에 상단을 찌르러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 가격이 구천 원에서 만 원이 나왔죠. 그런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게 끝이 아닙니다. 더 갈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왜 그럴까요? 지금 들으시는 이 내용을 정확하게 알고 계신다면 여러분께서 현재 자리가 저점인 것을 인지하고 버틸 수가 있습니다. 과연 어디까지 올라가겠습니까? 자, 그것은 자, 엘리어트 파동 이론의 상승 이론과 그 다음에 하락 이론, 그 다음에 bearish shark 패턴과 자, 확장 채널 공략법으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혹시라도 제 말이 어려우신 분은 괜찮습니다. 상단의 번호가 있습니다. 공일공 사공일공 삼육육삼으로 문자로 두 글자 이오라고 보내주세요. 아니면 내가 번호가 외우기 어렵다면은 자, 핸드폰, 핸드폰을 보고 계실 겁니다. 제목이나 더보기를 클릭하세요. 그러면 이렇게 파란색 링크 나온대요. 이 링크를 클릭하면 자동으로 이렇게 번호가 뜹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 자, 문자로 이오라고 먼저 보내주신 다음에 자, 일 번 링크가 있습니다. 이 일 번 링크를 클릭하고 입장하시면 여러분들 매수가, 매도가, 대응 매일같이 실시간으로 무료로 돈을 받지 않고 해드리고 있으니 꼭 들어오셔가지고 대응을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혜택이 있는데 이것은 영상 끝에 있으니 끝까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현재 이렇게 바닥권을 주목하세요. 이 바닥권에서 어마어마한 지금 거래량이 지금 터졌습니다. 그러면 주가는 대칭만큼 올라갈 겁니다. 자, 여기를 뚫으면, 자, 기억하기 쉽게, 자, 만 이천 원을 뚫으면은 주가는 어디까지 올라갈 것인가에 대해서 제가 수백 번 말했지만, 자, 평행선 이탈 전략 봤을 때 가장 긴 파동을 일로 봤을 때 대칭만큼 올라갑니다. 다음 목표가는 여기입니다. 마침 여기 직전 고점과 겹치고 있죠. 여기가 최종 이 차, 죄송합니다. 자, 일 차 매도가가 구천 원에서 만 원이고 이 차 매도가는 자, 여기입니다. 자세한 건 알려드릴 수 없습니다. 여기가 이 차입니다. 어, 최 박사님, 그러면 자, 이 차는 가는 거 알겠습니다. 제가 현재 이만 원, 삼만 원 물렸는데 여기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물을 타셔야 됩니다. 정확한 자리에서 저점을 잡고 물을 타야 되는데 그 구간을 제가 조금 이따 알려드릴 겁니다. 집중하세요. 자, 그러면 bearish shark 패턴의 최종 목표가 이 C포인트가 과연 이 직전 고점 만 칠천삼백오십사 원을 돌파할 것인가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직전 최고점을 오로 놓습니다. 주가 조정을 받죠. 그럼 여기가 X입니다. 주가 반등하죠. 여기가 A고 내려가면 C인데 현재 주가의 반등이 자 오십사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자, 여기 값에 들어가죠. 그 다음에 주가는 조정을 받는데 자, 최대 조정이 얼마입니까? 백육십일 점 팔입니다. 최소는 백십삼 퍼센트입니다. 자, 여기 안에 들어갑니까? 네, 들어갑니다. 그 값은 백이십 퍼센트 정도가 나왔습니다. 자, 그럼 이제 주가는 이제 C포인트를 자, 계산할 수 있겠죠? 자, 이 C포인트는 최소 어디까지 올라갑니까? 백육십일 점 팔까지 올라갑니다. 최소는 팔십팔 점 육이죠. 고점에 대해서요. 그러니까 그 값을 찾아봤더니 여기 최고점의 값에 플러스 마이너스 오차 각각 일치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무조건 팔아야 됩니다. 왜 그럴까요? 자, 직전 고점을 찌르면은 C포인트는 급락을 하는데요. 자, 여기에 또다시 저항을 받습니다. 또다시 구천에서 올라와요. 왜?
삼십팔 점 이 퍼센트 최소 폭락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는 제가 소통방에서 대응을 시켜드릴게요. 무슨 말인지 몰라도 괜찮습니다. 이 최 박사가 누굽니까? 대한민국 최상위 트레이더 출신입니다. 자, 여러분의 리더가 되어드리면서 목표가까지 정확하게 인도하겠습니다. 분석은 제가 할 테니 여러분께서는 마음 편히 두 발 뻗고 주무시고 매일같이 기상하셔가지고 제 영상을 꾸준히 보세요. 그리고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매일같이 대응을 실시간으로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구경하는 거 공짜입니다. 돈 안 듣습니다. 전 돈 받은 적이 없어요. 자, 그러면 두 가지가 겹쳤죠? 자, 보시면은 현재 이렇게 대칭으로 올라갔을 때 목표가가 일치했고, 그 다음에 더블유 패턴, 자, harmonic shark 패턴으로 봤을 때 현재 여기와 지금 일치하더라. 그래서 두 가지 봤을 때 여기가 지금 이 차 매도 구간이 맞습니다. 자, 그러면 이만 원대, 삼만 원대 물려 계신 분은 물을 타야겠죠? 자, 세력 입장에서 여기 매물대는 소화가 끝났습니다. 자, 여기 봉에서 거래량이 터졌죠? 소화가 끝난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 매물대를 이제 지금 현재 소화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분봉으로 뜯어보면 답이 나오죠? 자, 보시면 여기가 확-, 확대하면 됩니다. 그럼 이제 우리가 필요한 거는 여기니까 여기로 확대하죠. 자, 한 시간 봉상 현재 이렇게 자, 일 파동이 나왔고 현재 지금 이 파동이 조정이 길게 가격 조정과 그 다음에 플러스 기간 조정으로서 여러분들을 지치게 하고 있습니다. 개미가 더 이상 이제 매수를 못하게끔 공포를 주고 있고 신명나게 털고 있습니다. 한 번 더 개미를 털려면은 지지를 깨버린 게 가장 확실하지만 어려울 것입니다. 더 이상 빼기란 어렵습니다. 이것은 제가 대응시켜 드리고 있죠. 그러면은 현재 라인에서는 주가가 이제 어떻게 올라갈 것인가에 대해서 분석해 보자면은 저 이렇게 갈 걸로 보고 있습니다. 결국 조정은 여기 라인 근방에서 끝나게 돼 있습니다. 그럼 주가는 일 파동이 나왔고 이 파동이 나왔으니까 삼 파동이 나올 겁니다. 어디까지 올라갈까요? 자, 지금 보시는 건 이오플로우의 한 시간 봉 차트로서 다른 사이트에서 전문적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어마어마한 매물대가 있죠. 그래서 그 끝자락을 찾아봤더니 여기가 지금 일 파동이 나왔습니다. 자, 그럼 주가가 조정을 받죠. 이 파동으로. 그러면 이제 전 여기 라인까지 올라갈 걸 보고 있습니다. 여기입니다. 여기가 목표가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중에 하나입니다. 그럼 주가는 뭐와 겹치느냐? 계속 우리는 교차 검증을 해야 돼요. 여기와 과연 맞는가? 자, 주가가 일 파동이 나왔고 조정이 나왔을 때 이 두 번째 상승은 백육십일 점 팔 퍼센트 일 차적 올라갑니다. 하지만 조금 미달되면은 백이십칠 퍼센트 정도가 멈추는데요. 그 값을 제가 이렇게 그어봤습니다. 그어보고 이걸 그대로 한번 옮겨볼게요. 지금 뭐와 겹치고 있죠, 지금? 뭐와 겹치고 있습니까? 아, 그렇구나. 지금 어디와 겹치고 있냐면은 여기 매물대, 자, 평균 값까지 지금 겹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에이치에스 들어와서 여기 전체 이 매물대 가격을 구해봤더니 여기에서 지금 멈추는 게 맞더라. 그래서 하나 둘 셋 조금 올라갈 겁니다. 조정받고 넷 다섯 이렇게 올라갈지 아니면 다이렉트로 하나 둘 셋 잠깐 조정받고 이렇게 올라갈지는 가봐야 알겠으나 결국 여기가 지금 저항대인 것을 포착하였습니다. 그 가격을 제가 소통방에 적어놨습니다. 꼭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근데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참 긴가민가 하실 겁니다. 이 말을 믿어야 되나? 제가 지금부터 매일같이 하는 걸 하겠습니다. 자, 제 수익 백구십일 퍼센트 십일월 이십일일자부터 달성한 이 수익을 지금부터 인증하도록 하겠습니다. 전 여기 최저점과 최고점, 최저점과 최고점 또 맞았습니다. 이 다섯 군데를 맞았고 원래는 수익이 더 됩니다. 제가 언제부터 분석했냐면 저 이날부터 했습니다. 칠월 십오일자부터 방수 삼십 퍼센트 상한가 먹여드리고 만원까지 내려간다 맞았고 여기도 맞았습니다. 나 같으면 다 판다 해가지고 주가 폭락이 나왔고 반등 반등 반등, 자 폭락 맞았고 반등 반등 먹여드렸습니다. 자, 여기만 해도요 백구십일 퍼센트입니다. 자, 여기는 인증 영상이 제 소유권이 아니라서 틀지 못합니다. 하지만 여기를 틀겠습니다. 제 인증 실력과 분석이 마음에 드시면 지금 당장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여기 보니 목표가 꼭 확인하세요. 목표가와 이 대응을 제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선 상단에 번호가 있습니다. 자, 일단 이거 바로 끝나고 인증하겠습니다. 자, 공일공 사공이구 삼육육삼으로 문자로 이오라고 적어주시거나 아니면 제목이나 더보기를 클릭하면 파란색 링크가 있다 했습니다. 그 링크를 클릭하세요. 그럼 이렇게 자동으로 번호가 나올 겁니다. 안 나오시면 직접 입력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오라고 문자 주시고 일 번 링크를 클릭하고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인증 영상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일월 이십일일자 적중 내역입니다. 맞습니다. 이거. 자, 세력의 평균 단가는 현재 이 자리, 이 매물대 여기 여기까지 사천삼백 원에서 사백 원입니다. 그래서 현재라서 반등한 게 맞아요. 일차적으로. 세력들도 사람입니다. 자기 평균 단가를 깨기 싫어해요. 설령 내일, 모레, 그 다음 깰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급격하게 말아 올릴 수밖에 없는 자리가 현재 자리인 것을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확인하였습니다. 십이월 일일 삼 분 사십칠 초 적중 내역입니다. 지금부터 대응 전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자, 고점이 나왔습니다. 단기 고점 얼마입니까? 만 칠천삼백오십사 원이죠. 저점이 얼마입니까? 저점이 여기죠. 이 비율을 백으로 봤을 때 주가의 반등은 삼십팔 점 이 퍼센트부터 육십일 점 팔 퍼센트를 말합니다. 그럼 현재 라인, 자, 만 천칠백사십 원이 과연 어느 구간에 있습니까? 이것부터 파악할 수 있다면 주가는 올라갈지 내려갈지 횡보할지에 대한 힌트를 어느 정도 유추할 수 있습니다.
공교롭게도 현재 라인이 얼마인가 하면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약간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올라갈 구간이 조금밖에 남지 않은 것을 뜻하며, 특히 자, 여기 고점에 물리신 분들 많죠? 자, 여기부터 여기까지 물리신 이 개미들의 평균 단가 제가 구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지금 나온 것을 포착하였습니다. 그러면 현재 자리에서 십이월 이일날 거래가 정지가 되었고, 거래 정지가 풀리면은 개미들이 어떤 생각을 할까요? 살짝만 주가를 빼주면은 아, 여기가 지금 고점이기 때문에 팔아야겠다라고 생각하면서 투매가 일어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도미노처럼 연쇄적으로 폭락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걸 인지하셔야 돼요. 잘 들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맨 처음 목표가를 만 천사백 원을 잡았죠. 그 다음에 약간 바운드 넓혀가지고 제가 만 이천 원을 제가 이 사이에서 매도하는 게 맞다 했고 정확하게 맞았습니다. 그러면 주가 더 올라갔을 때 육십일 점 팔 퍼센트 구간에 대해서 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그냥 최대 올라가봤자 저는 한 만 이천사백 원? 진짜 많이 올라가면 만 사천오백 원 라인까지밖에 이게 끝으로 보고 있습니다. 더 올라가면 어디까지 올라가는가 이제 표기하겠습니다. 한 이 정도입니다. 한 이, 첫 번 한 이 정도, 만 사천 한, 한 이 정도? 이 정도입니다. 그런데 기술적 분석으로 봤을 때 아무리 봐도 아니에요. 아무리 봐도 아닙니다. 여기가 지금 매도 구간이 맞아요. 내가 만약에 제가 이오플로우를 매수했다. 저는 현재 자리에서 최소는 최소 오십 퍼센트 덜 걸로 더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아무리 봐도. 그 다음 나머지 물량을 여기나 여기에서 일 차, 이 차 분할로 지금 나눌 수만 있다면은 수익을 극대화하면서 내가 안전하게 매수할 수 있겠죠. 자, 자 보시는 것처럼 자 대한민국 최초로 여기 저점을 적중했고 여기 고점을 한치의 오차도 없이 정확하게 분석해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이 최저점과 최고점, 이 단기 고점과 여기를 맞았다면은 여러분들께서는 상단의 번호 공일공 사공일공 삼육육삼으로 문자로 두 글자 이오라고 보내주시고 소통방에 들어오셔야 됩니다. 이렇게 적중이 뛰어난데 다른 사람 방송을 본다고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여러분들 상단의 번호로 문자를 줬더니 이렇게 전문적으로 분석을 줬습니까? 분석 자료 해줬나요? 맨날 매수가 준다, 매도가 준다, 대응 전략 준다. 정말로 받았습니까? 저는 영상에 다 풀고 심지어 실시간으로 소통방에 대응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심지어 소통방 입장하는 거 봤죠? 자, 그러면 제목을 클릭하고 더보기를 클릭하세요. 그러면 파란색 링크 나오는데 클릭하고 이렇게 나오잖아요. 안 나오시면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일 번 링크 클릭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자 시초가도 있고 기법가도 질문방, 비공개방까지. 그 다음에 자 또 뭐가 있습니까? 자, 제 검색기까지 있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습니까? 테마주. 그래서 필요한 거 지금 당장 문자로 보내주시기 바라며 빨리 대응할수록 좋습니다. 십이월 구일 오전 다섯 시 삼십 분 새벽방송 적중 내역입니다.
도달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세력들이 겁을 주기 위해서 마이너스 십 퍼센트를 빼게 되면은 삼천사백 원이 나오고 한 번 더 하한가를 가게 될 경우에는 이천육백사십 원이 나왔습니다. 그 구간이 공교롭게도 이 하단선과 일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 조정을 이천육백사십 원을 보고 있고, 인간의 심리를, 심리를 반영한 비율 두 번째 백이십칠 퍼센트가 공교롭게도 이천사백 원이 나왔습니다. 즉 주가는 여기에서 반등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내가 물을 탄다면은 두 가지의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십이월 십일일 이십구 초 적중 내역입니다. 그리고 반등이 나왔고, 자, 십이월 십일부터 자, 반등이 시작되었는데, 자, 오늘 십이월 십일일까지 사십팔 퍼센트가 추가돼서 수익 백사십일 퍼센트를 달성하였습니다. 그러면 이오플로우 주주 여러분들 가장 궁금하신 게 이걸 겁니다. 도대체 어디에서 내가 매도를 해야 될까? 내가 만약에 물렸다면 도대체 어디에서 물을 타고 탈출해야 될까? 가장 궁금하실 겁니다. 자, 단기 반등 포인트에서 첫 번째 사천팔백육십 원까지는 무난하게 올라갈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십이월 십삼일 삼십구 초 적중 내역입니다. 네, 보시게 되면 제 개인 소통방에 십이월 십삼일자에 뭐라 적어놨냐면요. 자, 오전, 자, 장시하기 일 분 전이죠. 오전 여덟 시 오십구 분에 수정이 안 돼 있습니다. 자, 단기 목표 수정해 봅니다 해서 일 차 목표가를 사천오백이십오 원으로 잡았습니다. 그래서 단기 반등이 나왔고, 자, 이십 분 만에 여러분들께 약 팔 퍼센트의 수익을 챙겨드렸습니다. 자, 그럼 현재 구간 평행채널 이탈 전략을 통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건 오 분봉 차트입니다. 단기 파동을 잡아드릴게요. 자, 현재 고점과 고점 이어보세요. 그대로 지금 저항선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대로 선을 내렸더니 여기 보시게 되면 그림이 똑같죠? 일정한 주가의 길을 형성하다가 갑자기 깨지게 되면 주가는 현재 여기를 다시 들어왔습니다. 여기를 다시 사-, 하단 들어왔죠? 그럼 일반적으로는 이 상단부를 터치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상단부를 넘어서 채널을 공략해 볼 수 있는데요. 현재 보시는 것처럼 이오플로우는 오 분봉상, 자, 그림이 똑같습니다. 하나 가고 둘 찍고 내려왔죠? 다시 여기를 찍는데 상단을 돌파할 것으로 보고 있고, 이 높이 길이, 이 높이 길이만큼 대칭으로 올라갈 걸로 보고 있습니다. 마침 여기에 장기이동 평균선이 지금 여기서 저항이 나올 걸 보고 있는데요. 그 가격 타점을 제가 적어놨습니다. 어디에요? 여기 보시는 소통방에 적어놨습니다. 일 차 달성하면은 이 차와 삼 차를 갈 수밖에 없더라. 그래서 제 개인 소통방 십이월 십삼일자에 이 대응 전략의 목표가를 어떻게 적어놨습니까? 자, 똑같죠? 자, 일 차, 어, 지금 다 공개하겠습니다. 변경됐으니까요. 자, 십이월 십삼일 날 오후 한 시 가격은 이거였습니다. 제가 일 차 공개했죠. 이 차 적중했습니다. 삼 차는 진행 중인데 변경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정을 안 했어요. 자, 보세요. 지금 수정됨이 없죠. 삼백칠십사 분이 받기 때문에 거짓말은 바로 고소 먹, 고소 먹습니다. 그러면 얼마까지 올라갔습니까? 자, 십이월 십육일자에 보세요. 지금 사천삼백구십오 원입니다. 자, 이제 끝났습니다. 자, 소통방 들어오는 방법은 제가 여러 차례 설명해 드렸고요. 내가 현재 이오플로우 주주로서 궁금한 게 많을 겁니다. 참 여러분들 힘드실 거예요. 어디 말할 데도 없지 않습니까? 진짜 속 시원하게 이야기해 준 사람이 없어요. 누군가는 여러분 손을 꽉 잡아드리면서 해결책을 제시해 줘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상담이 필요하신 분은 상담을 최대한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 손을 꽉 잡아드릴게요. 이오플로우 물타기 좀 알려주세요. 자, 간단하죠? 제가 이오플로우 물려 있습니다. 물을 탈까요 말까요? 살까요 팔까요? 이런 것들 질문하세요. 부끄러운 게 아닙니다. 주저하지 마시고 용기를 내셔가지고 내가 상담이 필요하면은 상담을 최대한 무료로 도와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내가 현재 이오플로우 말고 다른 종목 물렸다. 삼성전자 물렸습니다. 삼성, 에이치엘비 물렸습니다. 에이치엘비, 신성, 델타테크 물렸습니다. 신성 이렇게 적어주시면 제가 영상을 찍고 자료를 만들고 있죠. 그래서 문자로 자 궁금한 질문이 있거나 종목 요청이 있다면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영상을 찍고 소통방과 영상을 통해 가지고 이런 답변 등을 제가 일 대 다수로서 무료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내가 좋은 종목을 좋은 자리에 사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내가 현재 민감해야 됩니다. 글로벌 시황과 수급, 속보, 트렌드에 맞게끔 민감하게 대처해야 되는데 내가 최소한 검색기나 노하우 기법도 배우지 않았다면 여러분들은 어쩔 수 없이 좋은 종목을 고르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내가 최 박사님 보고 왔습니다. 그러면은 자 단타 텔레그램 무료 입장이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단타라고 두 글자 주시면 좋은 종목을 좋은 자리에 살 수 있기 때문에 자 확률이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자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단타 텔레방의 무료 입장을 최대한 도와드리겠, 도와드리겠습니다. 어 죄송합니다. 목이 너무 아프네요. 그리고 현재 내가 현재 한동훈 싫고 이재명 싫을 수 있습니다. 홍준표 싫고 우원식 싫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서는 안 됩니다. 왜 그럴까요? 현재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 국무총리가 탄핵소추안이 가결되었습니다. 그럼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지지하든 아니든 결국에는 탄핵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우리는 이거를 이용해야 됩니다. 이걸로 돈을 따야 돼요. 탈출해야 됩니다. 원금 회복만 생각하십시오. 그래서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테마주라고 세 글자 보내주시면 선착순으로 십이월 삼십일자 자 한동훈, 이재명, 홍준표, 우원식의 폭등한 종목을 제가 선별하였습니다. 그래서 선착순으로 해서 이 테마주 드리고 있으니까 양해 바라며 다 드릴 수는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주가 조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참, 참 조심스럽습니다. 그래서 소수 정예로 해가지고 문자 빨리 주신 분은 받아볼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조치를 취해놨고, 필요하신 분은 상단의 번호로 얼른 받아가세요. 일단 하나만 인증하겠습니다. 그래서 거두절미하게 말하겠습니다. 제가 영상 동신건설을 제가 십이월 육일자에 찍었고, 심지어 이거 제 개인 소통방에 무료 관점 알려드렸어요. 자, 찾아보시면 돼요. 거짓말 아닙니다. 자, 날짜 확인하겠습니다. 십이월 육일자 맞죠? 자, 십이월 구일자 대응 전략해서, 자, 보세요. 지금 오후 일곱 시 사십일 분 수정됨이었고 삼백오 분이 보셨습니다. 거짓말도 못해요 이거. 그러면 이 사람들 가만히 있겠습니까? 다 고소하죠. 자, 보세요. 지금 동신건설 목표가 일 차, 이 차, 삼 차인데 삼 차는 약간 조금 한 일, 이 퍼센트 났어요. 자, 동신건설 종가가 얼마입니까? 종가가 사만 사천 원이죠. 일 차 목표가 얼마입니까? 오만 천칠백 원입니다. 동신건설, 자, 최고점 칠만 삼천삼백 원 적중. 보시면 이 짧은 하락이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정확한 타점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보셨겠지만 신기하죠? 이 최 박사의 기법과 노하우를 배울 수만 있다면 여러분도 주식 고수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로 기법, 자, 문자로 두 글자 기법이라 보내주세요. 그럼 여러분도 주식 고수가 될 수 있습니다. 최소한 여기가 고점인지 저점인지는 파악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또다시 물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최 박사의 비공개 영상과 더불어서 이 기법, 이 노하우를 배우고 싶으신 분들은 기법이라 보내주세요. 그럼 교재도 일 권부터 순차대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는 검, 자, 나는 수술하고 싶으신 분도 있으실 거예요. 자, 내가 노하우도 배웠고 그 다음 소통방 들어와서 다양한 종목도 보고 있으니까 좀 더 좋은 게 없을까 싶어가지고 검색기 드리고 있는데요. 자, 골든크로스 검색기, 단타형 검색기, 낙폭과대 저점 매수 검색기와 상한가 예측 검색기, 그 다음에 거래량 상위 종목해서 다섯 가지 오 종의 검색기를 무료로 배포하고 있습니다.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검색기라고 세 글자 보내주시면 받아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 끝났습니다. 혹시라도 제 영상이 괜찮았다면은 상단의 번호로 문자로 이오라고 문자 두 글자 보내주시고 플러스 영상 잘 봤습니다 라고 문자 주시면 정말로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이만 끝 마치도록 하며 필요한 것들 여러분들 문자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후 방송 때 뵙도록, 아, 맞죠? 저 오후죠? 자, 이만 끝 마치겠습니다. 이상입니다.